KOSPI 4,300 시대. 주식은 뜨거운데 부동산은 안개 속입니다. 지금 집 사는 거 무릎일까요? 상투일까요? 범인은 역대급 공급 절벽입니다. 올해 서울 입주 물량은 전년 대비 32% 급감한 2만 9천 가구에 불과하죠. 특히 서울 8개 자치구는 입주가 제로입니다. 공급이 없으면 전세가가 매매가를 밀어올리는 구조적 상승이 시작됩니다. 1,440원대 고환율도 변수입니다. 한국은행이 금리 인하 버튼을 누르지 못하게 꽉 막고 있기 때문이죠. 혼란스러운 2026년 살아남기 위한 부동산 필살기 3가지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첫째, 거주지 2년 입주 물량을 숫자로 확인하세요. 공급이 없는 곳은 전세가가 곧 매매가가 됩니다. 둘째, 코스피 수익금의 향방을 보세요. 주식에서 빠져나온 유동성이 강남 3구 신고가로 이어지는지 추적해야 합니다. 셋째, 환율 1,440원 하향 돌파를 기다리세요. 이때가 대출 실행과 매수에 가장 유리한 골든타임입니다. 2년 뒤 공급 부족은 확정입니다. 공포의 사기보다 숫자에 근거한 선별적 용기가 필요한 시점입니다. 2026년 내 자산을 지키는 더 많은 전략, 구독과 좋아요로 놓치지 마세요.